안녕하십니까. 더 메세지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은평구 신사동에 있는 축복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지경휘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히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바꿔야 할 것은 것이 아니라 속입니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사람을 평가하는 많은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한 요소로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첫인상을 꼽습니다. 그 사람에 대한 평가의 구십 퍼센트를 좌우하는 정도로 첫인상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한 번 굳어진 첫인상을 바꾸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외모, 특히 외적인 요소를 중요시하게 됩니다. 하지만 꼭 외적인 요소가 그 사람에 대한 판단의 절대적 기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한때 미국의 최고의 부자라고 하면 록펠러를 가장 먼저 거론할 정도로 록펠러는 당대 최고의 부를 누린 인물입니다. 하지만 그를 더 유명하게 했던 것은 미국 전역에 사천구백이십팔 개의 교회를 세울 정도의 큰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작은 교회들에서는 록펠러 오기를 정말 마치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유행이 되었습니다. 한 작은 교회 목사님도 록펠러가 오기를 기다리며 강대상 앞에 제일 좋은 자리에 제일 좋은 방석과 성경책과 록펠러의 이름이 써있는 이름표까지 준비해놓고 매주 록펠러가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어느 주일 저녁, 그날도 예배를 준비하며 기다리고 있는데 문이 삐꼼히 열리고 거기에 허름한 옷의 노신사가 들어왔습니다. 목사님은 처음에 록펠러가 온 줄 알고 기뻐하다가 그의 행식의 초라함을 보고 실망하여 인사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노신사는 앞으로 오더니 록펠러라고 써있는 자리에 털썩 앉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고 이 목사님은 굉장히 화를 내면서 노신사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당신 말이야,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알아? 록펠러 사장이 오면 앉을 자리라고 떡 물러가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노신사는 그 이야기를 듣고 무안했는지 뒷자리에 가서 앉았고, 목사님은 이미 마음이 상해서 예배도 빨리 마무리하고 이 노신사가 빨리 가기를 원했습니다. 노신사는 예배 후에 일어나 나가며 목사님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저는 록펠러라는 사람인데 이 교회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왔지만 목사님의 모습과 예배를 보니 아닌 것 같아서 그만 돌아가겠습니다.
외모만 중요시했고 외모만 신경 썼던 목사님의 잘못된 판단이었습니다. 여러분, 외적으로 보여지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사람을 판단하는 절대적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고 얘기합니다. 우리의 겉을 아름답게 꾸미기보다 주님이 바라보시에 속을 아름답게 만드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그릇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다고 얘기합니다. 우리의 기준으로는 금은 그릇이 귀하고 나무와 질그릇은 천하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성경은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자기의 내면을 깨끗하게 하는 그릇이 귀하다는 것입니다. 겉에 보여지는 세상의 기준이 아닌 내면에 감춰진 아름다움이 있어야 귀한 그릇이 됨을 말하고 계십니다. 예전 조선 말기에 많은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아이들을 위한 학교를 열었습니다. 당시 먹을 것이 부족했던 그 시대상에서 먹을 것을 주는 학교에 많은 아이들이 몰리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선교사 부부가 시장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곳 저곳을 구경하던 선교사 부부는 한 도자기 가게에서 너무나 마음에 드는 도자기를 찾았습니다. 사모님이 얘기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쿠키를 담을 그릇이 필요했는데 너무나 딱 맞는 그릇이네요 하면서 그 그릇을 구매해서 다음날 아이들이 올 때까지 맞춰서 쿠키를 그릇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맛있는 쿠키에 맛있는 그 냄새가 있으니까 우르르 사모님 앞에 몰려왔습니다. 누구 하나 근데 도자기 안에 있는 쿠키를 잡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중 한 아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님, 이건 요강이에요. 더러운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선교사 부부는 당시 조선의 문화를 몰라서 요강을 쿠키에 담을 예쁜 도자기로 보았습니다. 아이들은 자신들의 용변을 담는 더러운 그릇으로 보았습니다. 여기서 아이들이 놓친 것은 그것이 요강일지라도 그것은 새 그릇이고 깨끗한 그릇이었다는 점입니다. 아이들은 요강이 더러운 것이라고 생각했기에 내용물보다 겉만 보고 더럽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우리도 겉이 중요한 것이 아닌 안의 내용물이 중요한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겉을 이루는 그릇이 아무리 고급스러워도 내용물이 더러우면 더러운 그릇이요, 겉이 초라해도 그것에 보석이 담기면 보석함이 되듯이 우리의 내면에 주님을 담는 여러분이 되어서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 그릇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겉을 화려하게 꾸미기 위해 노력하기보다 내면을 예수로 채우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지금까지 더 메세지 지경휘 목사였습니다.